안녕하세요. 자동차 옵션 정해주는 남자 자정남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스타일 옵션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스타일 옵션을 필수 옵션은 아니지만 가격에 비해 구성이 좋은 편이라 꽤 많은 분들이 추가를 해주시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같은 스타일 옵션이어도 차종이나 trim에 따라 구성이 조금씩 바뀌는데요. 오늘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trim 기준으로 스타일 옵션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타일 옵션이란 차량의 외관과 내관 디자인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옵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차종에 따라 구성이 다른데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스타일 옵션을 외관 디자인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옵션 구성을 보시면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trim의 스타일 적용 항목은 roof rack을 제외하고 같습니다. 휠과 헤드램프, front, rear 램프, rear combination 램프 네 가지 디자인이 업그레이드되는 옵션인데요. 가장 먼저 휠 옵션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할부, 리스, 렌트 견적을 하이브리드 모델만 적용 가능하고 쏘렌토의 강인한 바디와 조화를 이루며 존재감을 부각하는 휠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헤드램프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vertical 타입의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는 기아의 star map lighting 및 sequential turn signal과 함께 강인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연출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rear combination 램프입니다. 두 개의 vertical 램프를 연결한 디자인으로 기아의 새로운 star map 그래픽을 적용하여 하이테크한 후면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네 번째 front 및 rear 엘이디 turn signal 램프입니다. 주행 중 주변 차량에게 차선의 변경 및 방향 전환을 알리는 turn signal 램프를 엘이디로 제작하여 높은 시인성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네 가지 외장 업그레이드 구성으로 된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스타일 옵션. 가격은 프레스티지에 추가하실 경우 백십사만 원, 노블레스 trim에 추가하실 경우 백사만 원입니다. 프레스티지 스타일과 노블레스 스타일은 roof rack 유무 차이가 있고요. 여기까지 스타일 옵션 알아봤는데요. 보통 스타일 옵션이라고 하면 주로 가죽 시트의 변경이나 색상의 차이였는데 쏘렌토는 주로 라이트 업그레이드 구성이네요. 라이트는 실제 주행 환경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물론 실용적이기까지 한 것 같네요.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주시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할부, 리스, 렌트 견적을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은 선루프 옵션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놓치지 말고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옵션 정해주는 남자 자정남이었습니다.